이거 진짜 안 돼?
괜찮아.
진짜 괜찮아? 언니, 갱전이가 진짜 아니래. 소연쌤, 나 너, 소연쌤 나한테 넉살이라 그랬잖아.
진짜 안 어울린다.
<laughs> 거짓말하지 마. 왔다, 왔다. 안녕. 성희입니다. 어, 오늘은 금요일이고, 오늘도 같이 <laughs> 일하는 쌤들이랑 연차 내고, 음, 강릉 여행을 왔어요. 그래서 오, 이번에도 그 세인트 존스 호텔 숙박권을 <laughs> 좀 얻게 돼가지고, 어, 언니들이랑 같이 여행 왔습니다. 음. 어, 저는 이제 넉살은 입넉살. 입넉살 아니면은 뭐 곡성 아저씨 두 개 중에 하나예요. 어, 두 개 중에 하나고, 저희 이제 오자마자 오늘이 비가 와요. 하필 비가 와서 어, 못 돌아다닐 것 같아서 내일은 비가 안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바로, 어, 옷 갈아입고 수영장 갈 계획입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아, 그냥 찍어. 그렇게, 어, 그렇게 올라가고 싶으면 그렇게 하던지. 아유, 끝까지 안 일어나겠다. 아휴, 저 귀찮아가지고.
앉을 데도 없잖아.
죽이는구만. 자, 오늘의 수영복입니다. 요거는 노란색은 소연쌤 거, 성희 거, 갱주스. 이건 수경도 제가 두 개 가져오고 소연쌤도 하나 가져와가지고 하나씩 끼면 될 것 같아요. 굿굿굿. 갈아입어 볼게요. <laughs> 아니,
내가 이런 게 팬, 아니, 바지가 있는 게 있거든.
보통 이런 게 어, 원, 원피스잖아.
보통 있지? 어.
아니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팬티가 없으면은 어, 아니 왜, 그냥 어떻게 할 거야?
근데 이거 딱 봤는데, 어? 팬티가 없네.
아니 이것만 입고 들어가던지.
아, 이거 고잉 없어, 팬티.
<laughs>
이때 진짜 그냥 언니 팬티를 입어.
아, 어떻게 하게. 그래서 아, 팬티 안 입고 갈 거야?
뭐 입게 뭐가 있어? 아, 이거 어떡하냐?
<laughs> 아이씨, 미치겠네 진짜.
아, 팬티가 없네.
아이씨. 여기 일 층에 어, 수영복 이렇게 판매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사러 왔습니다. <laughs> 갱전이 팬티 없어가지고 여기서 하나 골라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거야?
어울리지?
이, 그치. 이런 건 있으니까.
예쁜 건 진짜 저게 예쁜데.
이런 건 있잖아, 언니. 그치? 이걸로 할까봐, 그러면. 이거 이쁜데?
이거 어때요?
이뻐!
계속 다운. L 사이즈는 없어요? 혹시?
물어보면 있을 것 같아.
엑스라지는 없어요?
<laughs> 엑스라지요? <laughs> 아니, 무슨 엑스라지야.
아, 미디움이 제일 작은 거네.
아니, 무슨 엑스라지야.
L을 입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게 M이 제일 작은 건데요?
음, 오늘의 수영복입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거 작년에 사가지고 한 번 입고 오늘 두 번째로 입는 날이에요. 파란 색깔 스트라이프. 되게 이쁘죠? 음. 그럼 이제 언니들 수영복 다 갈아입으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니 우리 아 왜 괜찮잖아요. 네? 가운 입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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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수영장 도착했고요. 어, 바로 너무 추워가지고 바로 들어가 보려고요. 아, 일단 들어가자.
네,
되게 좋아요.
미래, 미래스럽다.
어. 이게 확실히 근데 약간 선택이 좀 되어 있네.
뭔 소리야?
어. 확실히 돼 있어.
지금 아니 무슨 웃겨?
좀 더 멋있어 보여요.
아니 뭔 소리야?
써봐봐.
우리 잠수 누가 더 오래?
잠수요? 잠수는 성희쌤이 잘하지.
어, 내가 잘해.
어.
제가 잘해서 하자고 한 거야.
한, 어, 해. 하나, 하나, 둘.
하지 마. 하지 마. 못하니까. 하지 마.
둘이 누가 먼저 올라오나 해보자. 하나. <laughs>
뭔 소리야.
자신 있어.
다시, 다시 있어.
해봐.
누가 더 오래 있나요?
어.
하나, 둘.
끝. <laughs> 끝.
셋. 시작.
언니 행복해?
어, 행복해.
진짜?
어, 나 진짜 행복해.
언니 진짜 행복해? 진짜?
어, 어, 진짜.
리얼리? 나 언니 행복하면 나도 행복해.
어, 나 진짜 행복해.
진짜 진짜 행복해?
어, 어.
안녕. 어, 전 이제 씻고 준비하고 나왔습니다. 저녁 먹으러. 여기가 강릉의 조개상회라고, 어, 이게 원래 속초에 있는 건데 강릉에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바로 와봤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개구이가 이렇게 탑으로 나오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아줌마 생각나네.
감사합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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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죽이는구만. 아, 죽인다. 그치?
이거
Good good. 치즈 듬뿍 해서
음, 가리비가 진짜 이게 맛있다. 맛있어? 음, 언니 이거 꼭 먹어요.
진짜 맛있어. 가리비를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레알 존맛 된장에. 어?
어.
진짜 맛있어. 조개랑 급이 다른데?
여기다 치즈입니다. 치즈. 치즈 듬, 치즈를 듬뿍 묻혀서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맛이 두 가지인가 봐.
음!
진짜 맛있어. 와.
파스타 뭐 이런 거 같이 나오나? 아니면 치즈인가?
어, 진짜 맛있겠다. 어, 이제 숙소 돌아와서 이 차를 할까 합니다. 음. 오징어만 두 개를 샀어요. 허니버터 오징어랑 땅콩 오징어. 소연쌤이 요즘 요 크런키 빼빼로에 빠져있어가지고 이것도 사고, 그리고 이거 마카다미아 맛. 하겐다즈 마카다미아 맛 진짜 진짜 존맛탱이거든요. 이것도 샀습니다. 이거 먹으면서 부부의 세계 볼 것 같아요. 안녕. 이제 가볼게.
이거 홍초 책방에서 본 것 같은데?
그때 생각나네.
어, 홍철 맞아, 맞아. 와, 이거 진짜 지옥이다. 이것 봐, 이것 봐.
아, 다행이네.
예. 첫 번째 걸로 해.
그래.
뭐가 첫 번째 거야?
이거 하트 있는 거.
이게 첫 번째 거잖아. 어. 이걸로 하자. 이도 나오네.
어. 어.
음, 지옥.
어. 숭함, 숭합니다. 지옥입니다. 방자야. <laughs> 어, 저희는 이제 숙소 체크아웃하고 나와서 어, 호텔 앞에 있는 강문해변에 왔습니다. 너무 좋지 않나요?
네.
<laughs> 아니야. 하나, 둘, 잠깐만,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해. 갑자기 하지 마. 하나, 둘, 셋. 아!
걸어가, 걸어가.
언니 하나, 둘, 위로 올라가서. 하나, 둘.
나 신발 파묻힌 거 봐. 내가 성희쌤 해줄게. 천, 너무 세게 올라. 어, 성희쌤 왜 이렇게 가벼워? 우리 성희. 어떠니?
진짜 어떡할래, 진짜?
먹을 거야, 뭐야?
와, 씨, 진짜 씨, 죽인다, 씨.
어떡할래, 이거?
아, 진짜 어떡하지? 와, 씨, 진짜 존맛 땡기겠다, 그치?
음, 이게 다리래? 응? 이게 다리. 여기 요런 거 다리.
아, 어떡해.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와우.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를 부추에다가, 부추에 해서 소스 찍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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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그치? 맛있지? 음. 음.
김치요? 어, 갓김치 맞지?
진짜 맛있겠는데?
음.
완전 코스로 나오네, 그치?
그러네.
상까지. 어우, 씨, 진짜 맛있겠다.
네 명이서 먹는
안녕. 어, 전 이제 오리 먹고, 어, 여기 카페로 왔습니다. 칠커피라고 강릉 카페 왔고요. 음, 여기서 차 마시고 서울 가볼 것 같아요. 음. 네, 오리 고깃집은 진짜 어렵게 찾았어요. 다 브레이크 타임이어가지고. 음, 근데, 어, 굉장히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음. 뭐 저희 이제 그 같이 일하는 쌤들이라고, 쌤들하고 가-, 어, 자주 다니는 게, 저희가 원래는 사월에 그, 어, 푸켓을 가려고 아예 티켓까지 예매를 다 해놓은 상태였거든요. 이게, 어, 결제도 다 끝난 상태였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게 취소가 되면서 국내로 같이 많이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오늘은 다행히 비가 안 와가지고, 어, 다행히 여기저기 둘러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조금 습하긴 한데 그래도 비 오는 것보단 나니까. 그래서 이제는 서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